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어, 좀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 자, 요, 요번에 이제 카톡방에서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계장님께서 어, 코스닥에 대한 상승은 이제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는 이제 의견을 주셨고, 이제 코스피 쪽으로 자금이 몰면서 더 과열시키면서 어, 추가적으로 좀 상승이 나오지 않나 하는 이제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추가적으로 조금 생각해보면 좋을 것들, 그래서 이제 좀 개인적인 의견 몇 가지를 좀 첨언해 볼까 하는데, 자, 일단 오늘 이야기 드릴 거는 일단 종합주가지수, 어, 코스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해요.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시장 실전 투자를 할 때는 좀 종합주가지수보다는 이제 코스닥 시장을 많이 보는 편인데, 일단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아무래도 어, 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시총이 큰 종목들, 우량주 같은 종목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외인이나 기관들 쪽에서 정, 정보면에 앞서서 많이 좀 뒤처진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어, 외인이나 기관들이 선침해로 들어가 가지고 좀 뒤늦게 상승이 나온 뒤에야 이제 어, 재료를 알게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일단 그래서 좀 코스닥 시장 쪽에서 어, 좀 상승이 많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로 먼저 선별해서 좋은 종목들을 이제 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제 들어가는 전략을 많이 취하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상, 어, 시장이 상승이 나올 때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해요. 왜냐면은 시장이 조정이 나와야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종목들, 실적이 좋거나 성장성이 좋거나 이제 이런 종목들에 대한 어, 투자에 대한 매력도가 높아지는 부분이 어, 이 나오는 건데, 일단 이런 부분에서 어, 제가 코스닥 시장을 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드릴 이야기는 이제 시장, 코스피 시장에 대한 이야기, 좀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하는데, 일단 오늘 좀 크-, 어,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일단 요번에 갭상승이 나왔는데, 이 갭상승이라는 것이 이제 특정 매물대에서 어, 좀 저항을 받지 않기 위해 이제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상승 나온 자리를 이제 선으로 쭉 그어보면은 지난 과거의 매물대 자리, 과거에 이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났던 구간에서 어, 보시면은 이 가격대에서 갭상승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늘의 상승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라고 좀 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봐야 될 게, 그렇다면 이번 갭상승이 나왔는데 일단 거기에 대한 명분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미증시의 상승에 대한 부분을 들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이제 수급적인 측면을 봐야 되는데 외인기관에서 순매수로 들어오면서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이제 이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종합해서 본다면은 일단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장에서는 추가 상승적인 어, 상방을 좀 보는 게 더 맞지 않을까 하는 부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이기도 한데, 어, 과거에, 과거 흐름을 보면은 지금 시장에 대한 좀, 어, 흐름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좀 과거 시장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어느 구간이냐면은, 어, 지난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 어, 구 년도 이제 시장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으로 이제 급락이 나왔을 때, 이제 금융위기 당시에 이제 이때에 대한 좀 배경을 어, 좀 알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이제 영화 빅쇼트였죠. 그래서 빅쇼트로 해서 실제 실화를 배경으로 해서 나온 영화가 있는데, 어, 금융시장이 크게 무너졌을 때 이때 이전에 열광했던 것, 사람들이 열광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좀 알아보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그 당시에 뭐 내 돈으로 일억 만들기 펀드 막 이런, 어, 펀드 열풍이 굉장히 많이 불었던 게 이제 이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일반 국민들이 어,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게 이제 펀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신랑감 일 순위가 뭐 이제 펀드 매니저 뭐 이제 이 정도로 할 정도로 이제 그 당시에 펀드 열풍이 굉장히 강했는데, 그 말은 즉 이제 온 국민이 너도 나도 펀드에 대해서 어 많이 가입을 하고 이제 많이 투자를 했던 때가 이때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어 보통 이제 펀드라는 상품 자체가 팔리기 시작할 때가 언제냐면은 이 초반 상승기 때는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때 이제 뭐 우리도 알, 알겠지만은 이제 펀드라는 상품 자체가 뭐 이렇게 좋다고 해서 가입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언제 가입을 많이 하게 되냐면은 실제로 이런 수익률이 나오기 시작한 다음에, 그래서 자, 이 수익률을 봐라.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가입하면은 이 정도 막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 않겠냐, 이제 이런 식의 어, 영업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이 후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이 두 번째 구간에서 이제 어, 사람들이 펀드를 많이 가입을 하게 되고, 이제 그 당시 이제 펀드 열풍이 불게 되면서 그렇게 되면 이제 보통 국민들의 평균 단가가 이제 이 위쪽으로 올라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뭐냐면은 그 다음에 이제 금융위기가 터져서 쭉 어, 고꾸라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투자자들이 또 갈리게 되는데, 첫 번째는 그냥 어, 전부 다 정리를 해버리고 이제 멘탈이 나가가지고 이제 펀드를 전부 다 깨고 어, 현금을 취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주식을 전부 다 팔아버리고 현금을 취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또 하나 케이스는 뭐냐면은 이때에 그냥 어, 버려두는 거죠. 그냥 그냥 묻어두는 거죠. 그래서 존버를 하면서 그냥 내 주식이 아니겠거니 해서 묻어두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일반적으로 많이 생기는데, 뭐 세 번째로는 뭐 추가 매수를 한다 뭐 이런 어, 발상도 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상 해보면은 어, 개인 투자자들이 실제로 이런 장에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물량을 태워가지고 할 수 있는 자금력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상 세 번의 가능성은 좀 낮고 일 번 아니면 이 번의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일 번 같은 경우는 이미 하락장에서 그런 어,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투매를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하락에 대한 가속도를 키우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쓸 건 없어요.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은 두 번째라는 경우죠. 존버를 하는 경우. 존버를 하는 경우는 그냥 어, 묻어두면 언젠간 올라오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어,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어, 좀 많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금융위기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지수가 회복을 하는데, 이 지수가 회복을 하는 걸 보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박스피로 접어들게 되는 구간이죠. 자, 여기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반등이 나올 때는 이 반등에 대한 어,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이제 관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가속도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이 뭐냐면 이제 모두가 수익을 보는 구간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전에는 만약에 평균 잔고자수가 여기 안에 있었다면은 펀드가, 근데 여기 추가적으로 지수가 상승이 나오면은 모두가 수익을 보는 구간으로 넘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내, 내가 만약에 처음에 주식을 살 때던 펀드를 살 때던 수익을 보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지만은, 사람의 심리라는 게 매수한 다음에 시장이 꺾이게 되면은 수익을 보기 위함이 아니라 본전을 찾고 싶어하는 본전 심리가 생겨요. 이게 일단 투자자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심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때 이후에 슈팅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본전 심리에 대한 어 욕구가 상당히 강해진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 overshooting 이후에 박스피로 넘어가게 된 이유가, 이후에 이제 여기서 돌파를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본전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못 나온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이제 드는 부분이라는 거죠. 물론 이제 성장, 성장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배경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 과거에 개인 투자들이 물렸던 구간, 그리고 여기서 overshooting이 나오고 박스피로 넘어간 것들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은 일단 어느 정도 이제 수급, 어, 주요 수급 주체원들이 누군지 알게 되면은 일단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으로 다시 한번 넘어와서 좀 살펴보면은, 자, 그러면은 지금 시장에서 주도하는 수급 주체들은 누가 될 것인가, 이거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될 게, 어, 이제 특징적인 상승장을 본다면은 박스피를 뚫고 올라오려고 했던 시도를 했던 게 이천십오 년도예요. 이천십사 년도 말, 이천십오 년도 때, 이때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중국의 이제 후강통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어, 한마디로 이제 쉽게 말해서 외국인 투자들을 허용을 하는 거예요. 중국에서. 원래는 홍콩, 그러니까 홍콩 증시가 자국민들만 주식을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였는데, 이 후강통을 통해서 외국인 투자자가 유입이 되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어, 유통 물량이 늘어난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의 상승을 어, 끌어올렸고, 우리네 증시도 마찬가지로 중국 관련주들, 그래서 제이의 차화정이라고도 많이 했죠. 차, 어, 차이나 화장품, 그리고 정보통신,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많이 올라왔던 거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첫 번째로 상승을 볼 수 있었고, 근데 그 당시에 나왔던 이야기가 뭐였냐면은, 어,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은 거기 대비 실적이 좋지 않았다. 그래서 이게 쉽사리 금방 이제 꺼져버리면서 어, 내려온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유를 보면은 주가가 계속해서 좀 이제 흘러가다가 이후에 이제 삼성전자, 이제 그때 당시 뭐 아이폰, 그러니까 핸드폰 폭발 막 이런 거 나오는 와중에 반도체 실적이 좋아지면서 이제 삼성전자와 어, 삼성전자가 이제 끌고 가는 시장을 이끌어 왔었죠. 이제 그때 당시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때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주도했던 수급 주체가 누굴까라는 걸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후에 이제 다시 한번 더 이제 조정이, 나, 조정이 나오면서 이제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오는데, 지금 이천십칠 년도 때부터 지금까지의 수급 주체를 본다면은 결국엔 시장을 끌, 끌어내고 어, 끌어올리고 했던 주체가 개인이 아니라 외인과 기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외인과 기관이 매수가 들어올 때, 그리고 어떤 이유로 매수가 들어오는지, 그러니까 어떤 명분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빠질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좀 얘기를 드렸냐면은, 결국에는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수급 주체를 한번 좀 살펴보자는 거죠. 오늘 날짜에 제가 의미 있는 갭상승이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외인과 기관이 지금 순매수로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면은 지금 얘네가 어느 주체가 들어오고 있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시장에서 딱 보면은 지금 어, 외인 쪽, 기관 쪽도 보면은 전부 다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일단 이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려면은 이거에 대한 뭘 필요하냐, 이제 연속성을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연속성이 나타나게 된다면은, 외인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된다면은, 근데 사실상 이전에 어, 코로나 이슈 이후에 반등이 나왔는데, 이 반등이 나온 시점을 보면은 이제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연속성도 어느 정도 보이고 있는데, 그러면은 어떤 명분을 가지고 지금 이 시장에서 끌어올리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보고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어, 공감이 된다면은 이제 실제로 투자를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건 있어요. 그래서 생각하는 게 뭐냐, 일단 뭐 카톡방에서 계속해서 이제 시장에 대한 view 같은 것들을 이야기를 드리는데, 어, 간단하게 요약을 하부, 해, 하면 어떤 거냐면은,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들이 보고 있는 이제 레포트들이라든가 이제 전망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쏟아지는, 어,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보면은 지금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도 시장 하반기에 보고 있는 부-, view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어, 자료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이제 그걸 살펴보면은 이번 하반기에 대한 투자 view가 보일 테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음, 보면서 이제, 어, 매력적인 종목이 어떤 것이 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어, 선별해 나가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카톡방에 막 종목들하고 뭐 이제 관련 기사들, 뭐 이제 뭐 자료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올려드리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올려드리는 것들이 이제 이번 하반기에 관심 있게 보면 어, 좋지 않을 종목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렸던 것 중에 오늘 같은 경우 보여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기아차 같은 경우, 이제 기아차 같은 경우도 요번에 이제 최근에 음, 어, 뭐 뉴스 관련 뉴스 기사와 이제 올려드렸는데, 이런 식의 시장을 한번 좀 예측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수급 동향을 보면은 최근 기아차도 마찬가지로 이제 외인 기관 쪽에 순매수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연속성이 계속 보여지는 부분이죠. 그리고 요번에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상승이 아마 이천이십 년도 후반기까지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원래 개인적으로는 이야기 드렸다시피 시장이 조정이 나올 때, 어, 좀 많이 빠져있는 종목들, 어, 실적이 좋은 종목들, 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성장성 있는 종목들을 공략을 하지만은 지금같이 이제 갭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제 지금 탄력을 받고 있는 종목들이라면은 일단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수급 주체가 이제 뚜렷이 나, 나오는 거다 보니까 일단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어, 많이 살펴보고 이제 많이 보고 이제 정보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드려봤고, 그래서 이런 관련 내용들을 이제 서로 이제 공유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더 이제 옥석 가리기가 돼서 더 좋은 종목들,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어, 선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영상 좀 말씀을 드려봤고, 그래서 저도 일단 결론은 개인적으로 지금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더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좀, 어, 의견을 드려보면서, 어, 지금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어, 도움이 되셨다면은, 어, 투자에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 추가적으로 이 지금 시-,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또 지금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뭐 계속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긴 한데 뭐 짤-, 짤막하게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지금 오늘 장에서 오르는 게 외인기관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서비스업을 제외하고 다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서비스업이라는 게 최근에 시장을 끌어올렸던 대표적인 종목들, 네이버라던가 이제 카카오를 들 수가 있겠죠. 근데 이런 종목들을 보면은 자, 세, 어, 최근 이제 시장 코로나 이슈로 지금 보통 주가가, 코스피 주가가 이 반등을 지금 메꾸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반등을 넘어서 가지고 이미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상당히 많이 나온 부분이에요. 이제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뭐 물론 이 주가가 지금도 싸다라고 이야기할, 어, 미래 가치를 대비해서 봤을 때 싸다라고 볼 수도 있긴 하지만은 단기적인 상승에서 봤을 때는 좀, 어, 부담이 되는 자리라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외인기관이, 어, 이 서비스업 쪽이 아닌 이제 다른 쪽으로 최근 시장이 조정을 받았던 거, 어차피 시장은 상승 쪽으로 보니까 그래서 전반적으로 올라야 된다면은 이쪽으로 이제 돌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으로 이제 보고 있는 게 좀 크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들어오는 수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 어, 싶었고, 참고를 하셔가지고 네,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그래서 이후에도 계속해서 특징적인, 어, 수급 움직임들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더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